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행복을 제가 누누이 강조합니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고 행복은 느끼는 것이다. 경험하는 것이다. 그래서 have, 영어로 소유하다, 이것이 아니라 feeling, doing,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저 자신도 이 채널을 운영하는 것이 제 자신이 살아왔던 과정이 너무 험난하고 불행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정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함께 나누기 위해서 이 채널을 운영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 영상이 상당히 중요하고 제가 지금까지 많은 공부를 하고 연구를 했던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압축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행복을 느끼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잘 느껴지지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맞죠? 네. 느끼라고 하는데 뭐 느낄 게 없어. 지금 여기서 행복을 느끼려는데 행복할 거리가 하나도 없네? 근데 왜 저 사람은 웃고 다니고 저 사람은 평온하게 다닐까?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네, 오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왜 행복을 쉽게 느끼지 못하고 결국 강한 자극, 그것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는지, 쇼핑, 폭식, 알코올, 마약, 그 다음에 섹스, 관계, 사랑, 이런 것에 중독될 수밖에 없는 것인지, 이것을 단순히 의지 문제로 보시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 계획하고 자책하고 그리고 자기 자존감을 계속 무너뜨리는 일이 반복돼요. 맞죠? 정말 운동 열심히 해야지, 다이어트 해야지, 절제해야지 라고 의지를 갖습니다. 가지면 뭘 해요? 내 뇌가 그걸 안 따라주는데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의지의 문제가 아니고 습관의 문제가 아니고 결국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와 또 뇌 안에 깊이 박혀있는 뇌의 신경과의 연결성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게 되면 내 자신이 왜 이런 패턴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객관화되고 이해할 수 있는 근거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훨씬 더 행복한 삶을 우리가 추구할 수 있겠죠. 자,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HPA라는 축이라고 불리는 이 시스템이 작동하게 됩니다. H는 시상하부, P는 뇌하수체, A는 부신피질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세 기관이 연결되어서 위험 신호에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투쟁 아니면 도피, 이 두 가지를 선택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상처를 받거나 트라우마를 경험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것이 긴장하게 됩니다. 항상 불이 켜져 있어요. 그러면 이런 상태는 항상 내가 예민해져 있고 불필요하게 긴장돼 있고 그리고 날카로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무 일도 없는 상태, 편안한 상태에서도 긴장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작은 자극에도 화가 나고 불쾌하고 불편함을 느낄 수 있죠. 더 불행한 건 정말 즐거운 일이에요. 정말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해하는 모임 또는 파티, 아니면 관계, 이런 데서도 나는 불쾌함을 느끼고 화가 나고 짜증이 납니다. 왜요? 내 HPA축이 계속 그 신호만 받아들이게 설정이 돼 있거든요. 좋은 것은 받아들이지 못해요. 계속 예민하고 화가 나고 긴장하고 우울하고 불안하고 이런 것만 느끼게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볼까요? 산을 등산을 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트라우마가 없다, 산에서 곰을 만났거나 뱀을 만난 적이 없다라고 하면 산은 너무너무 아름다운 공간이 됩니다. 그쵸? 바람도 좋고요, 물소리도 좋고요, 꽃잎도, 그죠? 너무 좋잖아요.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느낄 것들이 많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산에서 곰을 만났거나 뱀에게 물렸던 트라우마가 있다, 이랬을 때는 어떻게 되죠? 산을 올라가는 것 자체가 공포가 됩니다. 긴장하게 되죠. 투쟁 아니면 도피, 둘 중에 하나밖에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내 주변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물소리, 바람소리, 그 다음에 예쁜 꽃잎들 다 존재하지만 나는 그것을 볼까요? 아니면 곰의 발자국 소리, 뱀이 오는 슥 하고 오는 그 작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될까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생존해야 되기 때문에 곰의 발자국 소리, 뱀이 슥 움직이는 그 소리, 그것에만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날, 아무리 좋은 사람들과의 모임, 만남 이런 걸 가져도 우리는 기분이 나빠져요. 기분이 나쁩니다. 네, 잘난 척하는 것 같아. 뭐 허세 부리는 애들 너무 싫어. 다 거짓이야, 위선이야. 사람들은 원래 그러지 않아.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하게 되죠. 그러니까 계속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행복감을 필링, 느낄 수가 없는 겁니다. 아셨죠? 네.
이 HPA축이 과활성화됐을 경우에는 결국 코르티솔이 만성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죠. 스트레스 호르몬이요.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코르티솔이 과하게 분비됐을 경우에는 이것이 포도당이 되기 때문에 간으로 가서 결국에 지방으로 축적하게 만든다. 지방으로 축적되게 만드는 것에 가장 큰 어떤 역할, 표현이 되는 것은 복부에 지방이 쌓이기 시작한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지금 코르티솔이 만성적으로 높아졌을 때 뇌의 편도체는 더더욱 민감해질 수밖에 없고 전전두엽의 기능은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편도체가 뭐죠? 감정조정센터입니다. 그러니까 얘만 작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사이드 아웃에 보면 개들 있잖아요. 5명인가요? 뭐 화남이도 있고 뭐 슬픔이도 있고 있잖아요. 개들만 뛰어날뛰는 겁니다. 네, 정말 중요한 것은 전전두엽, 계획하고 실천하고 반성하고 뭐 이런 좀 더 나은 학습 능력이나 개선의 어떤 영역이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생존에, 지금 당장 생존하기 위해서 계속 자기 자신을 소모시키는 그런 에너지만 발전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는 어떻게 돼요? 일상적인 즐거움에 만족을 못하죠. 그렇죠? 그리고 이런 소소한 자극, 이런 것은 자극이 아니에요. 큰 자극. 이것이 돼야, 자극이 들어와야 결국 어떻게 돼요? 행복 호르몬, 도파민이 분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죠? 작은 물소리, 바람소리, 이런 거에는 행복이 느껴지지 않아요. 네. 산에 올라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자면 산에 올라갔을 때 이런 작은 느낌들, 이것이 행복이 아니라 내려와서 거하게 음식을 먹고 소주를 마시고 막 흐느적거리고 막 이래야, 아, 산 갔다 오니까 너무 즐겁다, 재밌다, 또 가야지, 이런 경험이 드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일상의 소소한 기쁨에서는 반응이 약할 수밖에 없고 결국 폭발적인 자극, 과한 쇼핑, 폭음, 그 다음에 어떤 중독된 인간관계, 이런 데서만 일시적으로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도파민이 어떤 거죠? 도파민은 우리를 행동하게 만드는 호르몬이죠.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도파민 무조건 나쁜 거 아니에요. 도파민이 있어야 우리가 무엇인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목표를 이루거나 성취를 느낄 때 자연스럽게 분비가 됩니다.
그런데 내가 트라우마를 겪었다라고 하면 도파민 분비는 사실은 좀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즉각적인 쾌감을 줄 수 있는 활동에서 강하게 분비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이 계속 패턴화 되는 겁니다. 원래 분비가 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기다리지 못해요. 내가 행동해야 되고 즐거워야 되는데 도파민이 안 나와. 그러니까 강한 자극, 과한 쇼핑, 과소비하고, 그 다음에 술, 담배, 마약, 그 다음에 섹스, 이런 걸로 강하게 자극을 받아서 도파민을 분비시키는 거죠. 그래야 행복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일상적인 소소한 행복이 아니라 이제는 중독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중독 회로가 되는 거죠. 내 뇌 안에서 이제는 중독의 시스템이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하고 불쾌함, 이것이 항상 기본값이라고 그랬죠. 디폴트 값입니다. 트라우마를 겪고 상처를 많이 받은 경우에는 이렇게 불안이나 불쾌가 디폴트 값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살아야 하니, 나도 즐거움이 있어야 하니 즉각적인 보상 활동을 선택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순간적으로 강한 도파민이 분출됩니다. 확 나오죠. 그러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죠? 그러나 이것이 또 잠깐 그러고 나면 어떻게 돼요? 공허함이 밀려오죠. 그러니까 또 잠깐 있다가 다시 그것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트라우마를 극복하거나 치유하지 못한 상태로 살아간다라고 하면 나는 항상 불행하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왜요? 일상의 소소한 거 이런 것들의 행복은 잘 느껴지지 않고 항상 내 뇌는 긴장하고 투쟁과 도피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코르티솔 호르몬이 계속 분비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나도 행복감을 느끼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야식 먹고, 그죠? 섹스하고, 아니면은 넷플릭스 같은 거 보고, 이런 걸로 이제 나의 어떤 행복감을 만들려고 하죠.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되죠? 그 다음날 후회되죠. 아, 왜 그랬을까? 이렇게 됩니다. 하지만 또 저녁이 되면 어떻게 되죠? 아, 한잔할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나의 의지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 뇌가 지금 그렇게 프로그램화 돼 있는 겁니다. 이걸 고치셔야죠. 네. 자, 일단 중독의 예시도 좀 볼게요. 쇼핑 중독 있죠. 집에 같은 옷이 여러 벌 있어도요, 결제할 때 어떤 그 짜릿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선들 있잖아요. 점원들이 뭐 부자인가 봐, 우와, 뭐 이런 거, 예, 이런 거에 대단히 만족감, 도파민이 나옵니다. 또 관계 중독도 문제가 되죠. 안정된 관계, 오늘이 오늘이고 내일이 내일이고 그 사람은 그 자리에 있고, 예, 예상되는 범위 안에서 움직이는 그 행동들, 이런 거에서는 감정이 안 올라오고 행복감이, 몰입감이 안 올라옵니다. 오히려 불확실한 관계, 그러니까 불륜 이런 거 좋죠. 또 아니면 뭔가 편안한 것보다는 약간의 갈등, 약간 뭔가 몰입할 수 있는 긴장감, 이럴 때 오히려 아이러니하게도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알코올 중독은 대표적이죠. 그죠? 불안이나, 그죠? 이런 것을 잠재우기 위해서 알코올을 섭취하는 경우도 있고, 또 자기한테 보상으로서 오늘 뭔가 좀 뿌듯한 일을 했어. 아, 그러면 내가 한잔 해줘야지. 뭐 이러면서 이 알코올 중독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버릇이 아닙니다. 결국 왜곡된 보상회로가 만든 생존 방식입니다. 생존 방식이에요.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비난하면 안 돼요. 자꾸 좋은 거, 멋진 거, 이런 거 자극받고 동기부여 받으려고 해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거 하다가 실천 또 못하면 또 자기 자신을 비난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존감은 땅바닥에 떨어져서 구르게 됩니다. 가뜩이나 상처받은 영혼인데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그렇게 학대하게 되면, 비하하게 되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먼저 나를 달래는 것이 먼저입니다. 자, 그러면 과학적으로 이 중독 패턴을 끊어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HPA축에 안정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나는 안전하다. 내 몸은 안전하고 내 마음은 평화롭다. 이렇게 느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느리게 움직이기, 느리게 생각하기, 느리게 호흡하기입니다. 조금 느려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느린 호흡, 요가, 뭐 이런 것들이요. 또 안전한 인간관계. 정말 저 사람은 딴 생각 안 하고 배신하지 않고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시면 좋죠. 또 도파민 회로를 재훈련하셔야 됩니다. 즉각 보상 이런 것보다 의도적으로 좀 미루세요. 계속 좀 미루세요. 아, 치맥, 오늘 내가 뭔가 좀 칭찬받을 일을 했어. 그러면 치맥 한잔 해야지. 아, 좋아요. 오늘 월요일이에요. 그러면 월요일 먹는 것보다는 금요일날 먹는 게 더 맛있겠다. 그러면 아, 그래, 좀 참자. 이렇게 자기 자신을 달래면서 자꾸 이 보상을 지연시키는 활동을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좀 더 나은 선택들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운동 같은 거 있잖아요. 당장 좋아지지 않습니다. 네, 헬스 일주일 다녔다고 해서 막 근육이 뿔룩뿔룩 나오는 거 거의 없습니다. 그죠? 최소한 1년, 2년은 해야 고저 조금 자리도 잡힙니다. 저도 헬스를 한 1년 반 했는데 지금 조금 몸이 예뻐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렇게 작은 거에서부터 훈련이 가능해야 이게 되는 겁니다. 뭐 운동뿐만 아니라 뭐 악기 배우는 거 이런 것도 좋죠. 그 다음에 뭐 글을 쓰는 거 좋죠. 이렇게 도파민을 다시 한번 이 회로를 재훈련시킨다는 느낌으로 뭐든지 장기 보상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스스로 만들어 보십시오. 대신에 그것을 이루었을 때는 아낌없이 칭찬해주고 아낌없이 보상해주세요. 자, 이 과정은요, 하루 이틀 만에 끝나지 않습니다. 또 어쩌면 몇 달 만에 끝나지도 않습니다. 네, 그러나 정말 꾸준히 반복하시면 뇌는 새로운 행복 회로를 만듭니다. 이것을 뇌의 신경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도 이제 소소한 곳에서 계속 행복감을 느낄 수 있어요. 네, 바람에, 햇볕에, 지나가는 사람들의 웃음소리에 나 너무너무 행복, 필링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 네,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벌어야 행복한 거, 좋은 차를 타고 다녀야 행복한 거, 그런 줄 알고 미친 듯이 자기를 갈고 자책하고 괴롭히고 이랬는데, 그런 거는 그것대로 뭐 추구할 수 있으면 추구하면 좋겠죠. 그러나 나는 디폴트 값이 행복한 거예요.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HPA축을 안정화시키고 또 도파민 회로를 재훈련시키는 이 두 가지를 꼭 해보십시오. 자, 어린 시절의 상처는 단순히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트라우마 이런 것들은요, 결국 내 신경을 새롭게 재조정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내가 술, 쇼핑, 관계에 얽매이고 집착하는 것이 단순히 나의 게으름이나 습관의 문제, 또 의지 부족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과거에 내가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그렇게라도 살아야지 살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자책하고 비난하고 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때는 그게 옳았던 겁니다. 아셨죠? 하지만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잖아요. 더 건강한 사람, 더 예쁜 사람, 멋진 사람 되고 싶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바꿔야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예들, 이런 것들이 정말 나와 비슷하다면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하루에 5분 호흡 명상, 주 3회 운동, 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의미 있는 사람을 만나서 정말 깊이 있는 대화하기, 뭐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을 하시면 내가 트라우마로 인해서 불행감만 느꼈던 그런 것에서 벗어나서 소소하고 작은 것들에서 내가 정말 행복을 막 느낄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실천들은요, 결국 HPA축을 안정시키고 도파민 회로를 회복시키는, 건강하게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인 행복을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저도 대단히 많이 불행감을 느끼고 살았던 사람인데 이 과정을 통해서 지금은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소소한 것에서 행복을 많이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